누구도 당신의 가치를 깎을 수 없다. 혹시 오늘 누군가의 말이나 행동 때문에 스스로를 작게 느낀 적 있나요? 그 순간 내 가치가 흔들린다고 느낀다면 지금 이 글을 꼭 읽어야 합니다. 왜냐하면 내 가치를 지키는 법을 알면 타인의 평가에 흔들리지 않고 진짜 나다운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첫 번째, 경계선을 명확히 하세요. 무엇을 받아들이고 무엇을 받아들이지 않을지 스스로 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두 번째, 자기 기준을 세우세요. 남의 기준이 아닌 나의 기준에서 판단할 때 내 가치는 보호받습니다. 세 번째, 감정과 행동을 분리하세요. 누군가 비난해도 감정에 휘둘리기보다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고 대응하는 것이 핵심입니다. 결국 내 가치는 타인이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인정하고 지켜낼 때 완전히 확립됩니다. 오늘 하루 작은 선택 하나에도 내 가치를 놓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세요. 여러분의 작은 의견이 큰 힘이 됩니다.